안녕하십니까, 금계산반입니다. 오늘 진주 명석 제 입변 산반 밭자리 가다가 그 묘똥 보이시죠? 묘, 묘, 이 묘자리, 묘자리 옆에 생강근이 좀 있길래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여기 산반이 하나 있네요. 이 전면 산반으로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변은 그다지 뭐 <laughs> 예쁘진 않는데 그 산반 하나는 잘 들었네요. 여기 보시면 이것도 전면 산반으로 밑에 떡잎도 이렇게 쫙 들었네요. 보시면 음, 이런, 이런 게 이제 변이 좋아야 되는데 여기 보면 뭐 생강이 많이 깔려 있더라고요. 그 옆으로 오늘 한번 쭉 타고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요. 이제 이 자리가 오늘 저 옛날에 제 난실에 있다가 지금은 고인이 된 그 난실 동생, 동생이 여기서 서반 단엽 자리가 있는데 내가 그 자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왔는데 낙엽이 너무 많아서 찾기는 힘들네요. 그래서 옆으로 돌다가 보다가 이렇게 산반이 하나 있네요. 그래서 기분은 좋네요. 산반이 하나 있으니까. 어, 다른 거는 다 변이 좋은데 요거만 변이 이렇게 좀 약하네요. 어, 이렇게 보면 이게 생강들이 많이 박혀 있어요. 원래 이 묘똥이, 여기 묘가 원래 명당이지 않습니까? 사람들이 원래 명당 쓰기 위해서 이렇게 묘를 이렇게 찾지 않습니까? 난초도 마찬가지인가 봐요. 이렇게 명당 쪽에서 난초들이 좋은 게 좀 나오더라고. 이제 뒤에도 좀 난초가 있네. 시커먼 난초들이. 바람이 불어서 날씨는 좀 썰렁합니다. 저는 바람이 좀 많이 받쳐서 여기는 좀 소심도 좀 나오는 산 같은데, 소심도 좀 잘 찾아보면 소심도 나올 것 같은데, 한번 대두들도 한번 꽃대를 유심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난초가 있으려면 저는 막 길, 길 옆에도 막 나오고 막 그러는데 원래 크게 막 중틀어도 탁 나오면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약간 산반에도 봤으니까 기분은 그래도 좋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생강근들이 많더라고요, 이 산이 지금. 어떤 님이 다 보고 갔긴 보고 갔는데 막 생강근들이 많아요. 여기도 이것도 생강근이고, 이거 생강근이네. 음. 뱀들이 다 잘생겼어요. 좀 뭐 단엽도 필요 없고, 막 두화변에 두화변에 막 무늬 끼는 난초 하나 많았으면 좋겠네요. 네, 여기 보니까 난초 지금 이파리 변화들이 별로 없어요. 보면 변화가 있어야지만이 돌연변이들이 나오는데, 일단 여기까지 촬영하고 좀 더 이동해서 난초 나오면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